예전보다 더 많이 웃고 긍정적인 생각들을 더 많이 하게 되었어요. 노래를 부르면서 걱정거리를 잊어버리기도 하지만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싱어송파이터를 생각하기만 해도 저절로 포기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. 점심시간에 함께 모여 선생님의 반주에 맞춰 노래 부르고 연습하면서 초등학생 때는 경험하지 못했던 선후배 간의 연대감이 자연스럽게 형성되었던 것 같아요. 또 감사할 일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. 선생님의 노력에 감사하고 언니들의 친절함에 감사하고 내가 음악을 통해 이렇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요.
싱파는 저에게 즐거움과 어울림이었어요. 친구와 싸워 고민이 있을 때도, 숙제가 많아서 짜증날 때도 싱파에 가서 노래를 부르며 친구들과 함께할 때 즐거움을 느끼며 고민과 걱정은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우리가 싱파를 함께 자라나면서 싱파를 거쳐갈 수 있다는 것이 자랑스러웠어요. 또한 공연이 끝나고 나면 몰려오는 뿌듯함과 그동안의 고생의 보답이 저에게 기쁨이자 행복이 되었어요.